안녕하십니까, 에듀피겨입니다. 어, 초보자들이 스케이트장에 처음 왔을 때 일 일차, 일 일차에 연습할 것에 대해서 말해보겠습니다. 처음에 얼음판에 들어오면은 양손을 잡고 발을 똑바로 세우고 무릎을 구부리고 또박또박 걷습니다. 발을 똑바로 세운다는 거는 이렇게 out edge, out edge, in edge, flat, out edge, in edge, flat. Flat은 out edge와 in edge가, in edge가 얼음판에 동시에 닿는 것을 얘기합니다. 똑바로 flat의 상태로 발을 똑바로 세우거나 미세한 out edge, 미세한 out edge로 이렇게 똑바로 발을 세우고 또박또박 또박또박 걷습니다. 이렇게 in edge로 하게 되면은 스케이트가 망가질 수 있고 발목이, 스케이트 발목이 꺾여서 스케이트가 망가질 수 있습니다. 발을 똑바로 세워서 무릎을 구부리고 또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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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으면 됩니다. 제일 주의할 점이 미세한 in edge로 해서 이렇게 걸으시면 안 됩니다. 대부분이 미세한 in edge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 본인은 발을 똑바로 세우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발을 똑바로 세우고 있는지 미세한 out edge로 똑바로 세우고 있는지 확인하고 또박또박 걷습니다. 또박또박 걸을 때 날 전체로 또박또박 걸어야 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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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이런 식으로 걸으면 안 됩니다. 또박또박 또박 걷습니다. 앞꿈치가 조금 벌려져 있는 상태에서 무릎을 구부리고 앞꿈치가 조금 벌려져 있는 상태에서 무릎을 구부리고 또박또박 걸으면은 이렇게 앞으로 가게 돼 있습니다. 앞꿈치를 모으고 또박또박 또박 걸으면 뒤로 가게 돼 있습니다. 그럼 처음에 스케이트장에 들어왔을 때 스케이트장 빙판에 적응하기 위해서 양손을 펜스를 잡고 무릎을 구부리고 제자리 걷기를 해줍니다.
스쿼트도 조금씩 해줍니다. 열 번씩. 열 번, 열 번. 어느 정도 연습을 했다고 생각되시면 이제 한 손만 잡고 열 번, 열 번 연습을 해줍니다. 어느 정도 연습을 했다 생각하면 다음으로는 발 뒤꿈치를 모으고 앞꿈치 모으고 발 뒤꿈치 모으고 앞꿈치 모으고 요 트위스트 연습을 좀 해줍니다. 발 뒤꿈치를 모으고 뒷날을 누르면은 이렇게 앞으로 갑니다. 그럼 여기서 계속 가면 너무 발이 벌어져서 안 되고 발 뒤꿈치를 모으고 뒷날을 누르면 조금 앞으로 갑니다. 이때 발을 탁 해서 앞으로 모읍니다. 잘 타시는 분은 아 이거를 항아리라고 합니다. 항아리. 잘 타시는 분은 크게 해도 되지만 처음에 타시는 분들은 조금만 가고 바로 틀어버립니다. 발 뒤꿈치 모으고 조금만 가고 틀어버리고 발 뒤꿈치 모으고 뒷날 앉으면서 뒷날을 누르면 앞으로 갑니다. 틀고 발 뒤꿈치 모으고 앉으면서 뒷날을 누르고 앞꿈치를 모아줍니다. 펜스를 잡고 무릎을 구부리고 꼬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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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가고 발 뒤꿈치를 모으고 앞으로 가고 틀고 항아리입니다. 항아리. 발 뒤꿈치 모으고 뒷날 누르고 앞으로 가고 앞꿈치를 모으고 앞날을 모으면 뒤로 갑니다. 틀고 앞꿈치를 모으고 앞날을 누르면 뒤로 가고 틀고 앞꿈치 모으고 틀고 앞꿈치 모으고 또박또박 걸으면 뒤로 가게 돼 있습니다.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전진 항아리, 앞꿈치를 모으고 후진 항아리. 이 연습을 본인이 충분하다고 생각할 때까지 여러 번 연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펜스 잡고 무릎 구부리고 걷고 항아리 하고 후진 항아리 하고 후진 걷고, 펜스 잡고 하는 걷기와 항아리 연습이 어느 정도, 어느 정도 되신 분은 이제, 이제 펜스를 잡지 않고 무릎을 잡습니다. 다리를 조금만 구부리고 무릎 잡고 발뒤꿈치 모으고 또박또박 또박 걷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앞꿈치 모으고 무릎 잡고 손 들고 앞꿈치 모으고 발을 조금만 구부리고 무릎 잡고 또박또박 제자리 걷기를 해주면 뒤로 갑니다. 참고적으로 스케이트는 항상 발을 제자리에 놓는 것입니다. 항상 제자리. 항상 제자리에 놓는 것입니다. 만약에 밀기를 했으면 밀어간 만큼 발을 모아서 제자리에 놓는 것이고, 밀었으면 또 제자리에 놓는 것입니다. 걷기를 하든 항아리를 하든 전진 밀기를 하든 후진 밀기를 하든 어떤 기술을 해도 항상 발은 제자리로 와서 제자리에 놓는 것입니다. 손 들고 무릎 구부리, 다리 조금만 구부리고 무릎 잡고 또박또박 또박 걷다가 어느 정도 적, 적응되신 분은 손 이렇게 옆으로 벌려서 걷습니다. 무릎 잡고 앞꿈치 모으고 무릎 잡고 또박또박 걷다가 어느 정도 되시는 분은 손 들고 뒤로 걷습니다. 손 들고 무릎 구부리고 뒤꿈치를 누르면 앞으로 가고 앞꿈치 모으고 앞날을 누르면은 뒤로 가게 됩니다. 초보자일수록 항아리라는 동작을 크게 하지 말고 작게 합니다. 항아리라는 용어는 국제 공식 용어는 아니고 한국 코치들이 주로 쓰는 표현입니다. 굳이 영어로 얘기하자면 two foot stroking 정도가 될 것입니다. Two foot stroking, 양발 밀기. 한 발로 미는 것이 아니라 양발로 타고 가고 양발로 미는 것이 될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항아리라고 합니다.
제자리 걷기, 앞으로 걸어가기, 뒤로 걸어가기, 전진 항아리, 후진 항아리가 어느 정도 되시는 분은 이제 가짜 밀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추구하는 것은 아니지만 많은 코치들이 이런 식으로 가르칩니다. 좀 더 진행을 하면 제 방식을 말할 것입니다. 발 뒤꿈치 모으고 손 들고 항아리 때처럼 뒷날을 누르고 앞으로 가기만 합니다. 한쪽으로 자세를 잡아주고 스케이트 기본 자세를 잡아줍니다. 이때 구부린 발은 out edge, in edge가 아닌 아웃 엣지여야 됩니다. 무릎이 안쪽을 향하거나 무릎이 안쪽을 향하거나 엣지가 안쪽 다리면 안 됩니다. 아웃 엣지. 딱 이 스케이팅 풋에 상체가 딱 실리는 자세가 돼야 됩니다. 무릎을 잡고 손을 들고 딱 펼치면 스케이트 기본 자세가 되겠습니다. 발 모으고 앞으로 가고 자세 잡아주고 구부린 발은 아웃 엣지. 원래는 처음부터 아웃 엣지를 타야 되지만 지금은 초보자인 관계로 플랫 내지는 중립, 중립 내지는 in edge로 온 상태에서 자세 잡아주고 이때 아웃 엣지를 해줍니다. 앞으로 가고 자세 잡아주고 앉으면서 뒷날을 누르면 앞으로 갑니다. 자세 잡아주고 발 모으고 이 연습을 충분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항아리, 걷기, 가짜 밀기를 충분히 해주신 분은 어, 다른 분은 저처럼 안 가르치지만 제가 생각하는 진짜 밀기를 얘기해 보겠습니다.
아웃 엣지를 놓고 똑바로 앞으로 놓고 약간의 아웃 엣지를 설정해 줍니다. in edge만 안 되고 중립도 아니고 약간의 아웃 엣지를 설정을 해 줍니다. 발은 이렇게 약간 사선으로 옆으로 놓습니다. 그럼 여기서 뒤꿈치를 누르면 이렇게 앞으로 가게 됩니다. 바로 구부리는 발에 최대한 빠르게 상체를 실어줍니다. 스타트하고 동시에 실어주셔야 됩니다. 이런 경우는 이, 이, 이 손과 이 손만큼 중심이 안 실린 것입니다. 엣지 또한 in edge가 되기 쉽습니다. 아웃 엣지를 설정하고 in edge를 옆에 놓습니다. Out edge, in edge, out edge, in edge. 손 들고 뒤꿈치를 날의 뒷날 쪽을 누르면 이렇게 앞으로 갑니다. 이 능력은 아까 항아리에서 항아리 연습을 많이 하면 이 능력이 생깁니다. 그리고 이때 발을 왔을 때 살짝 오른발을 살짝만 양보를 해줍니다. 살짝만 옆, 살짝만 옆으로 틀어줍니다. 이렇게 많이는 아니고 발이 올 때 살짝만 틀어줘야 왼발이 아웃 엣지를 놓기가 쉽습니다. 이때 이제 오른발은 in edge가 됩니다. 똑같이 얼음을 누르면 앞으로, 날, 뒷날 쪽을 누르게 되면 앞으로 가고 바로 구부린 발의 상체를 최대한 빨리 실어줘야 됩니다. 상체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만큼 중심이 오차가 생긴 것입니다. 이렇게 무릎에 손을 얹고 딱 무릎에 손을 얹고 올려서 딱 손을 펼친 자세. 발을 모으고 왼발을 살짝만 양보를 해주고 틀어주고 아웃 엣지를 놓습니다. 뒷날을 누르면 앞으로 가고 자세를 잡고 발이 올 때 살짝만 틀어주고 왼발이 올 때 오른발을 살짝만 틀어주고 아웃 엣지를 놓습니다. 뒷날을 누르면 앞으로 가고 자세를 잡습니다. 발 모으고. 이것이 제가 생각하는 진짜 전진밀기입니다. 엣지와 엣지를 사용해서 스케이트를 하고 엣지를 사용해서 전진밀기를 하고 날 전체로 밀고, 아웃 엣지를 처음부터 타고 날 전체로 옆으로 밀고, 이 동작은 전진 밀기라고 합니다. 전진 밀기. 어, 지금 자세는 어, 피겨스케이트의 기초가 아니고 모든 스케이트의 기초, 옆으로 밀기 입니다. 이것이 숙달되면 밀면서 딱 이렇게 우아한 자세를 취해주는 이제 피겨 기본 동작을 차츰 익혀 나갈 것입니다. 지금까지 얘기한 항아리, 걷기, 밀기는 일 일차에 연습할 것들입니다. 어, 이거를 하루만 연습하지 마시고, 어, 최소한 삼 일에서 오 일 정도는 연습해 주셔야 될 것입니다. 그럼 오늘 연습한 것들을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펜스 잡고 걷기, 앉았다 일어났다 하기, 한 손만 펜스 잡고 앉았다 일어났다 하고 걷고, 앞으로 걷기, 뒤로 걷기, 전진 항아리 너무 크게 하지 마시고 후진 항아리, 가짜 밀기, 진짜 밀기. 처음부터 아웃 엣지를 설정하고 in edge를 놓고 뒷날을 누르면 쭉 가고, 아웃 엣지를 놓고 뒷날을 누르면 쭉 가고, 아웃 엣지를 놓고 뒷날을 누르면 쭉 가고. 이때 skating foot, skating foot은 out edge를 해야 됩니다. Out edge. In edge면 안 되고 out edge. 무릎이 안쪽을 향하면 안 됩니다. 무릎이 약간, 약간 바깥쪽을 향하고 아웃 엣지를 타야 됩니다. 반대도, 반대도 out edge. In edge나 무릎이 안쪽을 향하면 안 되고 약간 바깥쪽, 미세하게 바깥쪽 아웃 엣지를 타야 됩니다.
어, 일 일차 연습에 대해서 얘기해 보았습니다. 다음에는 어, 일 일차 이 동작은 삼 일에서 오 일차 하고 다음에는 육 일차 연습으로 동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육 일차 정도에는 좀 더 진도가 나간 기술들을, 기술들을 얘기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에듀피겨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